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축복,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죠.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그 사랑은 완전하고 영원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항상 최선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나는 지키고 하나님은 내게 축복하시죠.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면 우리에게 왜 간증이 없는가? 우리에게는 왜 고백이 없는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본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순종해 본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순종하면 아, 하나님의 뜻이 옳았구나, 그것을 경험해요. 내 뜻과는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라서 순종했는데 그래, 그게 옳은 것이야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시라는 것을 경험으로 알게 되죠. 순종하고 나면 하나님의 뜻은 항상 최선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것을 다시 믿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고 안전과 행복이 보장되는 것을 체험하게 되죠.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세요. 따라서 하나님의 뜻은 항상 최선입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을 경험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순종이 계속될 수 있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질 중에 또 하나를 말씀드리는 것은 그분은 전지하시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는 항상 옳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는 내 삶의 모든 상황을 고려하시고 아십니다. 전지. 여기에는 나의 과거, 나의 현재, 나의 미래에 관한 지식이 포함됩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상황, 이 모든 것에 대한 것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지시하셨을 때, 그러나 어디로 가야 될지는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났을 때 겪게 될 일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아주 무책임하게 무조건 떠나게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지식 속에는 아브라함이 겪게 될 일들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몰라요. 그저 하나님이 떠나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까닭에 그는 떠납니다. 그것이 최선이라고 저는 믿으니까. 그런데 어디로 가야 될지는 몰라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은 없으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났을 때 겪게 될 일들을 다 고려하십니다. 나는 모를 뿐이고 단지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이런 지식을 우리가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항상 옳다는 그 믿음 하나만 가지고 가는 거죠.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해 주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